아, 지금 솔랭으로 공 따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골드 1에 공 4개 5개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3개, 4개, 5개, 3개, 4개, 5개. 네, 저희 팀의 콤보가드. 아, 네, 악신님이 팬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저희 팀의 카브 제니퍼, 상대팀엔 권준혁, 웨어울프, 다크이진. 아, 웨어울프로 만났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웨어울프, 어우, 웨어울프님이 네, 클럽에 아는 분이네요. 네, 점볼. 지금 권준호가 잡았습니다.
완벽한 패스. 가자.
아이고, 헛블락. <laughs> 아, 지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헛블락을 하면서, 네, 코를 파고 있습니다. 제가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오, 사이드스텝 슛. 약간 버그가 있었죠. 네, 콤보 가드의 버그죠.
멋진 패스.
아직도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가자.
페이크 슛 패스.
나이스.
블락!
공격 찬스.
더블 클러치 블락 했고요.
오, 완벽한 패스.
자, 지금 악신님이 제 팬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악신님 앞에서 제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나 nice. Tip shot 성공합니다. 2대2 동점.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자, 마크슛. 리바운드.
가자.
와! 야, 저기서 우리 노룩파스님이 필살기를, 야, 저게 일명 개구리슛, 개똥슛이라죠.
멋진 패스.
저 슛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완벽한 패스.
자, 예상을 못했었기 때문에 전혀 반응을 못했습니다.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슈퍼.
기덩. 자, 로키의 센터 중에서 유일하게 한 손 기덩을 하는 로키죠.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덩크슛.
강한 덩크. 4대6.
패스 좋았어. 슈퍼.
자, windmill 성공합니다. 6대6. 아, 지금 노룩파스님을 랭게임에서 상대로 처음 만나본 것 같습니다. 같은 편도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인게임에서 처음 만나는 클럽분이네요. 접슛! 아, 방금 노마크 찬스였는데 순간 슛을 좀 망설였던 건지 아니면 슛이 바로 나가지 않았던 건지 한번 접고 슛을 던졌는데 그게 들어갔습니다.
패스 좋았어.
강방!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loose ball. 이번엔 노마크인데요. 튀겠죠? 아까 접슛을 넣었기 때문에.
멋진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자, 노마크 미들슛 들어갔습니다.
2점 슛.
9대8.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패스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강방, 여기도 강방.
수비 빨리 빨리.
아, 칩 아웃 실패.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컷.
나이스 스틸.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아, 다시 루즈 볼.
올라간다. 멋진 패스.
마크입니다. 마크 리바운드.
올라간다.
와! 또 필살기를. <laughs> 아, 저걸 허용했습니다. 첫 번째야 제가 뭐 당황을 해서 못 막았을 수도 있는데, 두 번째는 아, 정말 저거는 그냥 블락을, 야, 정말 제가 왜 블락을 못했는지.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비켜.
자, Windmill. 아, 노룩파스님이 그래도 타이밍을 맞췄죠, 어느 정도. 하지만 튕겨나가면서 11대 10 다시 역전했습니다.
멋진 패스.
자, 지금 골밑 무빙하고 있거든요.
슈퍼 블락.
이모티콘 무빙 중간에 이모티콘 쓰기 있습니까? <laughs> 야, 네, 11대 10. 네, 공격 시간을 다 써버렸죠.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와, 오버패스. 아, 순간 가까이 있는 약신님에게 공을 던졌는데 멀리 날아가면서 방금 패스 블락 당할 뻔했죠.
멋진 패스. 집중, 집중. 나이스 리바운드.
네, 13대 10으로 승리했습니다. 아, 노룩파스님께 필살기를 두 번 얻어맞은 게, 아, 정말 당황스럽네요. 네, 이제 플래티넘 바로 코앞까지 왔습니다. 골드 1에 공 5개. 네, MVP 행복 풀덩.